짜잔! 카메라를 사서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즈모 포켓을 샀습니다. 제가 원래는 갖고 있는 카메라가 다 막 디에스엘알 이래서 너무 크고 무겁고 갖고 다니기도 부끄러워서 그냥 핸드폰으로 찍었거든요. 아, 영롱. 근데 핸드폰도 좀 이제 옛날 모델이고 해서 화질도 안 좋고 또 화각도 좀 좁고 이러니까 한번 투자를. 이거 막 요즘 다 들고 다니잖아요. 사실 포켓포를 기다려볼까 하다가 그 오즈모 포켓통을 이기지 못하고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일단 지마켓에서 단품으로 샀고요. 마이크 때문에 크리에이터 콤보를 좀 고민하긴 했었는데, 아 지금 뭐, 마이크 차야겠다. 이게 티엑스 육육공 소니 녹음기인데 이거를 그냥 잘 쓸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단품을 구매했습니다. 다시 마이크 달고. 오! 아 근데 또 밖에 다니면 좀 배터리도 필요할 것 같고 배터리 핸들은 네이버에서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짜자잔! 얘 혼자 칠만 얼마인가 이랬거든요? 너무 비싸요. 그래도 잘 쓰겠죠? 이게 배터리 핸들, 요거는 그냥 기본 핸들. 오! 불 들어와요. 배터리 그립. 오! 대박! 잘 보이시나요? 아직까지는 핸드폰으로 찍고 있고 이따가 나가서 친구들 만날 건데 그때 처음 실사용 해볼게요. 됐어. 오! 너무 좋아! 한국어 세팅해볼게요. 아, 마이크로 에스디 꽂는 곳은 어디지? 여긴가 보다. 측면에 꽂으면 돼요. 여기를 누르면 짐벌이 돌아요. 지금 face track을 켜놔서 이렇게 움직여도 얼굴이 중앙으로. 오, 모자이크 할 때 편하겠다.
나도 나도. 안 된다 오늘. 나도 나도 안 척해.
아니 가서 안 척해. 아, 난 몰라.
색깔 너무 순삭. 아우. 아, 나 내일 해야겠다. 와.
와, 좋다. 음, 애매한 듯한 이 손이 너무 귀여워.
난 덕후야의 애매한 듯한 윙크가 너무 귀여워.
유시 연비 사진 찍어주는 거.
아. <laughs> 저 애매한 윙크. 애기. 근데 이게 진짜 귀여워. 이거. 아, 애기다. 확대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인가? 애기.
리코가 제일 어른 같아.
어, 시온이가 이때까지는 좀 애기 느낌이 있었어. 비가 오나 봐.
우리가 항상 멈추게 돼.
그니까.
바로
진짜 바로 보여.
이거 비하인드에 넣었어, 몰랐던
아, 진짜? 알려줘.
시온이가 낚시까지 먹었어.
어.
이거 유시였어.
아, 아 그래서 from 유신 시온.
한자 이렇게 썼다. 그래서 유시 시온.
남의 겨드랑이 찔러보세요.
참을 수 없다. 이 손가.
발. 나 발 좋아했네. 아, 진짜 사, 사생활 보호필름 진짜. 사생활 너무 보호되네.
나 괜찮아.
다 이거.
아니 근데 우리 한 번도 안 찍었어 이거.
그러네. 쿠야는 한쪽 눈 하트야.
어떤 집에서.
아니 저거 키를 실제 반영한 거야.
그니까 여기다 미안해요.
아, 근데 본인 너무 크고 그리고 너무 작은데? 너무 이거 아래 거 아래다 놓을게요.
네.
진짜 미친놈이.
조명이었어.
응.
리크는 또 하나 배웠다.
아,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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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네, 나는 류가 자기 율율이라고 하는 거 되게 귀여워. 아니 그 쿠야, 쿠야 진짜 귀여운 게 재미있다. 놀았어요. 맛있었어요. 하고 싶어요.
역시 노는 게 최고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아, 와, 이거잖아. 귀여워 이런단 말이야?
어.
한, 한번 잡자.
아니, 너무 숨긴데.
이걸 뭐 귀여워 이런다. 보자마자.
완전 유순.
저거 진짜 참사랑이다.
언니 다 찍고 나야.
여기 길어야 돼.
이거야.
여기 있어? 여기 있네.
응.
헐. 내가 들어줄게. 손 대봐.
<laughs> 손에 짐이 많아.
나
할 사람. 없지?
아니 저거 진짜
아니 너무 어려. 근데 본인이 너무 본인 손보다 크게 그린 것 같아.
에다 그렸는데. 웃기 싫어서 위에다 그린 거.
어, 그런 것 같아.
다리가 없음. 있네? 아기밖에 모른다.
그니까 아, 내가 대영이 걸 안 들고 왔어. 짜잔.
커피 완료?
커피가 너무 좁고 긴 두루미 커피라. 아, 나 봐봐. 여기에 마음을 주지 않아서 <laughs> 가방도 안 내려. <laughs> 마음이 불편했던 거야, 마음이. 아니?
아니, 근데 봐봐.
약간 특별한 짠인데 그렇게 맛있어.
이거 악플 남겨도 되나? 그지? 그냥.
아,
코일에 갔어야 돼서.
맛은 뭐 괜찮은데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이걸 셋이 나눠서 먹었으니까 용서가 되지. 나 단독으로 이거 일 인 일 케이크 했으면 그냥 내 자신을 용서해.
아니, 그냥.
그, 그, 아, 인터파크 너무 어렵다. 놀 계정으로 하나가 됐다고, 내 계정이? 근데 이메일로 시작하라고? 내 이메일이 뭐였을까? 아, 한남동을 좋아하는 여자랑. 한남동이라고 해주세요.
근데 실상은
<laughs> 그니까. 그리고 와인 일남을 좋아해.
그 일남 위에서 한남까지 거의 와.
그니까.